자, 한 문장으로 만드는 것 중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것, 알맞은 것을 찾아봅시다. 요즘 회사 일이 바쁘다. 한국어 시험을 봐야 한다. 정신이 없다. 아주 바쁘다. 왜 아주 바쁩니까? 이유 1. 회사 일이 바빠요. 한국어 시험을 봐야 돼요. 이유 2. 이렇게 이유가 두 가지가 나오고 그래서 아주 바쁘다, 정신이 없다 라고 얘기했네요. 그래서 뭐뭐고 뭐뭐은 데다가 뭐뭐일 뿐만 아니라가 나오면 되겠네요. 요즘 회사 일이 바쁜 데다가 한국어 시험을 봐야 해서 아주 바쁘다. 이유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요즘 회사 일이 바쁜 데다가 한국어 시험을 봐야 해서 이유, 앞에 있는 것이 이유가 되겠죠. 그래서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영화는 내용이 재미있어요. 배우가 연기를 못해요. 인기가 별로 없어요. 배우가 연기를 못하면 인기가 별로 없어요. 자, 그 영화는 내용이 재미있어요. 인기가 별로 없어요? 아니죠. 그러니까 그 영화는 내용이 재미있어요. 하지만 배우가 연기를 못해요. 그래서 인기가 별로 없어요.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 영화는 내용이 재미있지만 있는데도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되겠네요. 재미있는데도 배우가 연기를 못하기 때문에, 못하는 바람에, 못하길래. 선생님 이건 둘 다 이유를 나타내는 말이 맞는데요? 라고 했는데 2번이 답이에요? 3번이 답이에요? 자, 뭐뭐길래는 이유를 나타내는 말은 맞습니다. 그런데요, 뒤에 행동이 나와야 되겠죠. 행동이 나와야 되는데 인기가 없다는 어떤 행동입니까? 행동이 아니죠. 그래서 못하는 바람에가 맞겠습니다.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죠. 길래 뒤에는 행동이 나온다. 꼭 알아두세요. 자, 25번을 봅시다. 다음 중 특별한 날과 그날의 대표적인 음식이 잘못 짝지어진 것. 동짓날, 팥죽 맞습니까? 네. 밤이 가장 긴 날. 밤이 아주 길어요. 밤이 가장 긴 날에는요, 빨간색 팥죽을 먹습니다. 맞고요. 추석에는 송편을 먹습니다. 이건 꼭 알아두시고요. 생일에는 미역국을 먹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미역국을 먹어요. 자, 100일. 자, 이게 답인데요. 100일에는 아이가 태어난 지 100일이 지났을 때입니다. 이때는 보통 떡을 먹어요. 떡을 먹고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축하를 받습니다. 오곡밥은요, 음력 1월 15일이고요. 이것을 정월대보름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오곡밥을 먹습니다. 부럼도 깨고요. 자, 이런 전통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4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다음 중 호칭어를 잘못 사용한 사람, 잘못 불렀어요. 엘레나 부인은 옆집에 사는 3살 많은 여자를 언니라고 불렀다. 네, 맞습니다. 쿤 씨는 아직 결혼하지 않은 30대 직장 동료를 아줌마라고 불렀어요. 큰일 납니다. 직장 동료는요, 직함을 불러야 됩니다. 직함을 불러야 되고, 직함이 없는 경우에는 땡땡씨라고 불러야 되겠죠. 자, 그래서 2번은 절대 안 되고요. 에바 씨는 식당에서 일하는 50대 여자를 부를 때 아줌마라고 불렀다. 자, 이거는 제가 봤을 땐 세모 정도 되겠습니다. 아줌마가 아니라 이모 또는 저기요, 여기요, 사장님 이런 식으로 불러야지 아줌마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세모 정도 되겠네요. 바이런 씨는 나이가 지긋하고 나이가 좀 많다. 나이가 지긋하고 점잖은 여자를 부를 때 사모님이라고 불렀다. 잘했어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가 답인데 확실하게 틀린 것 2번이 답이 되겠고요. 물론 3번도 맞다고 할 수 있지만 요즘은 아줌마라고 부르면 좀 예의가 없습니다. 세모로 표시했습니다. 자, 한국 직장에서는 직함에 따라 수직관계가 분명하지만 직함과 나이에 상관없이 서로 존댓말을 사용하며 개인적으로 친해져도 직장 안에서는 대리님, 과장님과 같은 직함을 호칭으로 사용한다. 또한 오랜 시간을 함께 일하는 만큼 일하기 때문에 대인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그래서 직장 동료, 상사와의 점심 식사와 회식을 중요하게 생각한다. 내용과 같은 것을 찾아봅시다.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잘하려면 존댓말을 잘 사용해야 한다. 네, 이거 맞네요. 한국 직장에서는 개인적으로 친하면 직함을 부르지 않아도 된다. 아니요. 개인적으로 친해져도 직함을 불러야 됩니다. 직함을 호칭으로 사용해야 됩니다. 아니죠. 한국 직장에서는 나이에 따라 수직관계가 분명하다? 아니요. 직함에 따라 수직관계가 분명하다고 나와 있네요. 직함에 따라 수직관계가 분명하다? 아니네요. 한국에서는 대인관계가 중요하므로 취직하면 가능한 오래 다녀야 한다. 자, 여기까지는 맞습니다. 하지만 취직하면 가능한 오래 다녀야 한다? 이런 말은 나와 있지 않아요. 그래서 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